여러분들 곧 있으면은 크리스마스잖아요. 어, 크리스마스인데 여러분들 혹시 솔크를 보내고 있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컨텐츠, 천하제일 소개팅 컨텐츠, 어, 투수 소개팅 컨텐츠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컨텐츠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컨텐츠는 질문, 매칭, 통화, 최종 결정 순서대로 진행을 합니다. 우선 참가자들은 서로에 대해 아무 정보도 모른 채 시작을 하게 됩니다. 소개팅에 참여하는 분들은 나이랑 성별 이런 거 전부 다 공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비공개예요. 오직 번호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가자분들은 제가 공통 질문을 드리면 그에 대한 답을 하고 참가자들끼리 서로의 답에 대해 자유롭게 얘기하면서 상대방에 대한 정보를 유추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매칭 단계에서는 참가자가 마음에 드는 상대를 선택을 합니다. 세 번째, 통화 단계에서는 매칭된 참가자끼리 서로의 목소리와 성별, 나이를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결정을 통해 커플이 되시면 상대방의 실제 디스코드 계정을 전달해 드리는 걸로 소개팅은 종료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은 한번 가볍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거에 대한 답을 개인방에다가 써주시면 됩니다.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분은 족발, 이 번 분은 연어 초밥, 삼 번 분은 스파게티, 사 번 분은 김치찌개, 오 번 분은 냉면, 육 번 분은 매운 등갈비찜, 칠 번 분은 마라탕 이렇게 답해 주셨습니다. 이제 여기에 대해서 추가 질문 있으시면은 참가자분들 해주시면 됩니다. 아니 뭐야, 이렇게 조용하다고? 다들 다들 부끄러움이 많나 봐. 오, 뭐야, 이 번 분 적극적인데? 근데 육 번 분은 딴 분한테 물어봤어.
어, 이 어색한 분위기 어떡할 거야. <laughs> 어, 매운 등갈비찜 왜 좋아하시나요? 고기를 안 좋아하는데 저희 지역에 있는 <clears throat> 등갈비찜이 맛있어서 좋다고. 근데 잠깐만요. 술안주요? 술안주? 어, 뭐, 그쵸. 뭐, 아버지가 술안주로 많이 드시더라. 뭐 그런 걸 수도 있는 거고, 어, 본인이 먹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 뭐, 뭐, 그쵸. 그쵸. 뭐, 그거는 모르는 거니까. 아이, 좋습니다. 이 번님은, 어, 연어 초밥, 오, 예리한데? 어, 연어를 좋아하냐, 초밥을 좋아하냐. 아, 초밥을 좋아하는데 특히 연어 초밥을 좋아한다. 음, 칠 번 분은 마라탕을 한 달에 몇 번 정도 드시나요? 어, 두세 번 정도 먹고 있습니다. 아, 분위기 좋아요. 아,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분위기 너무 좋아요. 자, 그 상태로 두 번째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자, 가장 존경하거나 좋아하는 인물은 누구인가요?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자, 자유롭게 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뭐 이렇게, 아, 제가요. 제가 이제 미국 국방부 장관인데요. 그래서는 저는 절 가장 존경하거든요. 뭐 이렇게 쓰셔도 돼요. 어, 뭐 어차피 뭐 인증할 수 없으니까 누군지 어떻게 알아. 아, 제가요. 돈이 전 재산이 한 십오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너무 좋더라고요. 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최케빈, 이 번 없습니다. 삼 번 씨엔, 사 번 제레미 벤담, 오 번 조셉 무리뉴, 육 번 없습니다. 칠 번 부모님. 자, 질문 자유롭게 해주시면 됩니다. 사 번 분 제레미 벤담이 누구인지 설명 가능할까요? 공리주의라는 사상을 연구해 주시고 널리 알리신 철학가라고요? 어, 공리주의. 아, 또 여러분들 공리주의 아시죠? 이 공리주의가 진짜 엄청난 거거든요. 이게 말로 설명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또 그런 거기 때문에 음, 엄청 대단하신 분입니다. 어, 여러분들. 엄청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 누구지 아까? 제레미 벤담? 아, 여러분들. 아, 알죠, 알죠. 아, 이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 제레미 벤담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카톡 프사는 무엇인가요? 자, 결과 바로 발표할게요. 일 번 본인, 이 번 바나나 맛 우유, 삼 번 사과, 사 번 본인, 오 번 나상호 선수, 육 번 건강에 좋은 피자 열 판짜리, 칠 번 푸딩. 건강에 좋은 피자 열 판짜리 뭐냐? 아, 몸에 좋은 피자 열 판, 허리 피자, 가슴 피자, 어깨 피자, 얼굴 피자, 팔다리 피자, 주름살 피자, 대형편 피자, 내 인생 피자, 웃음꽃 피자, 내 팔자 피자. 아, 이런 자리 있구나. <laughs> 소신 발언 하겠습니다. 프사가 내 자신이다. 잘생기고 이쁘다. 프사가 뭐 사물이나 다른 사람이다. 못생겼다. 소신 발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편집자님 편집해주세요. 아, 제 프사요? 아, 내 프사가 궁금하셨구나. 아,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 이거? 아, 눈사람 프사예요. 자, 삼 번님은 사과를 프사로 해두신 이유가 뭔가요? 최근에 사과를 그렸는데 그때 참고한 사진 속 사과가 예뻤습니다. 제가 이제 힌트를 조금 풀었네요. 그림을 그린다. 자, 일 번, 사 번님 둘 다 프사가 본인인데 포즈나 분위기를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일 번님은 V, 그리고 사 번 분은 본인이 핸드폰 보고 있는 사진. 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쓰고 있는 휴대폰 기종은 무엇인가요? 아니 뭐야 이거 결과가 좀 충격적인데? 아니 아니 이거 결과 이거 왜 이래? <laughs> 자, 여러분들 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분 갤럭시, 이 번 분 갤럭시 에이 오십일, 삼 번 분 갤럭시 에스 이십이 플러스, 사 번 분 갤럭시, 갤럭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오 번 분 갤럭시 에이 구, 육 번 분 갤럭시 Z 플립 사, 칠 번 분 갤럭시 에스 이십이. 아, 이거 애플, 애플 좀 분발해야겠다. 나 이게 뭐야 이게. 우리 투수들 다 갤럭시 쓰네. <laughs> 자, 추가 질문 해주시면 됩니다. 과연 휴대폰 기종으로 정보를 알아낼 수 있을 것인가? 자, 육 번님이 플립 쓰시게 된 이유가 뭔가요? 육 번님 플립 좋아요.
자, 부모님께서 사주셔서 어, 쓰게 됐고, 플립 좋다. 좋은데 자주 떨어뜨리는 분은 비추한다. 아니, 소개팅을 하라니까 왜 핸드폰 상담을 하고 있냐? 커플은 안 되더라도 정보는 얻어가겠다? <laughs> 자, 다음 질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자, 결과 공개하겠습니다. 자, 일 번 게임 출첵, 이 번 핸드폰 확인, 삼 번 세수, 사 번 핸드폰 확인, 오 번 씻기, 육 번 핸드폰 확인, 칠 번 핸드폰 확인. 자, 그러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일 봤으니까 이번에는 자기 전에 제일 마지막으로 하는 일 한번 가봅시다. 자, 일 번 친구랑 게임, 이 번 핸드폰 맞, 핸드폰 알람 맞추기, 삼 번 전기장판 켜기, 사 번 비트님 영상 틀어두기. 와, 이분은 제가 기프티콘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전에 내 영상 틀어두기. 와, 이게 정답이지. 아니, 뭐 알람, 뭐 게임, 전기장판, 아, 제 영상이죠. 아, 제가 이분은 기프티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핸드폰으로 알람 맞춰놓기, 육 번 오늘 하루 되돌아보기, 칠 번 유튜브 보기. 자, 추가 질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영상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는 내 영상을 안 본다는. 삼 번님 전기장판 어디 거죠? <laughs> 방금 확인해보니 배우러, 배우러라고 적혀있네요. 칠 번님 자주 보는 유튜브 채널은 무엇인가요? 말 잘해라. 주로 비트님 영, 아, 그쵸? 아, 그럴 줄 알았어. 어, 내 영상, 내 영상 아니면 케빈님 다시 보기. 음, 뭐가 더 자주 보나요? 뭘 더 자주 보죠? 이거, 대, 이거 빨리 대답해 보세요. 제 영상이랑 케빈님 영상 중에 뭘 더 자주 보죠? 빨리 대답하라고, 빨리. <laughs> 빨리 대답하라고.
중간 점검 한번 할까요? 아주 대놓고 티를 낼 수 있는 기회. 자, 다음 질문. 가장 좋아하는 숫자는 무엇인가요? 진짜 그 숫자 좋아해가지고 쓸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숫자 뒤에 있는 사람을 좋아하는 걸 수도 있는 거고, 그건 모르겠지만 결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만 사천이백사십사, 이 번 십, 삼 번 사? 오, 뭐 일단 자, 사 번 십사, 오 번 십일, 육 번 팔, 칠 번 십. 뭐 내가 생각하는 거랑 분위기가 다르게 흘러가는데? 어, 아니지 아니지 본인이 좋아하는 나이를 쓸 수도 있잖아요. 나는 뭐 열 살이 좋다 뭐 이런. 아, 잠깐, 그게 더 이상한가? 아니 이제 저 참가자분이 열두 살일 수도 있잖아. 아니 열두 살이 열 살 좋아하는 거는 여러분들 이상하지 않나요? 아니 이제 어린 친구일 수도 있잖아. 어린 친구여가지고. 자, 다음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질문. 취미는 무엇인가요? 자, 공개할게요. 자, 일 번 게임, 이 번 노래 부르기, 삼 번 악기 연주, 사 번 글쓰기, 오 번 게임, 육 번 음악 감상, 칠 번 게임. 자, 추가 질문 해주세요. 일 번 엄청 적극적이네. 칠 번인 게임 무엇 하나요? <laughs> 저는 주로 모여봐요 동물의 숲을 합니다. 아, 칠 번은 동물의 숲을 하는데 일 번은 에프피에스. 아, 이거 좀 안 맞죠. 메이플 카트 넥슨 게임 하다가 최근에 스팀 게임 둘러보고 있습니다. 자, 삼 번님 어떤 악기 연주하시나요? 피아노, 가야금, 기타를 취미로 하고 있습니다. 아니 자꾸 정보 얻어가지 말라고. <laughs> 아니 자꾸 뭐 악기 뭐예요? 뭐 장판 뭐 써요? 핸드폰 자꾸 정보 얻어가지 말라고. 이 번 육 번님 어떤 노래 좋아하시나요? 신나는 노래 좋아하지만 요즘 빠진 노래는 샘 스미스의 얼로킥이랑 자우림의 스물다섯, 스물하나입니다. 네, 창곡은 딴 게 없지만 요즘 인디게임 노래를 부르긴 합니다.
자, 십 번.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나요? 이제 슬슬 생각하셔야 돼요, 이제. 어, 아, 나는 저분 참 마음에 든다. 음, 생각하셔야 돼요. 자, 결과 공개하겠습니다. 자, 일 번 이엔에프피, 이 번 아이엔에프피, 삼 번 아이엔티피, 사 번 이엔에프피, 오 번 아이엔에프피, 육 번 이에스에프제이, 칠 번 이엔에프피. 자, 다음 질문. 자, 연애 상대로 연하 vs 동갑 vs 연상. 자, 공개하겠습니다. 일 번 연상, 이 번 동갑, 삼 번 동갑, 사 번 연상, 오 번 동갑, 육 번 연상, 칠 번 동갑. 연하가 아무도 없다. 다들 동갑 아니면 연상 좋아하는구나. 음, 오늘 한 명은 울겠다. 한 명은 연상이고 한 명은 연하일 거 아니냐. 오늘 한 명은 울겠네. 야, 이거 이러다가 커플 안 되는 거 아니야 오늘? 그냥 다 아, 연하 싫은데 이러면서 매칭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좀 느낌이 쎄한데요 갑자기? 이게 맞나 이거? 아니 연하 좀 있어야 되는데 <laughs> 다 친구로 남는 거 아니야 이거? 다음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거의 다 끝까지 왔어요. 이 질문 셉니다. 어, 이 질문 세요. 이거 굉장히 셉니다. 오늘 컨텐츠 지원 동기, 친구 만들러 왔다 vs 연인을 사귀러 왔다. 자, 바로 공개할게요. 일 번 연인, 이 번 친구, 삼 번 연인, 사 번 친구, 오 번 연인, 육 번 친구, 칠 번 연인. 은근히 약간 친구 만들러 온 사람도 많네. 나는 솔직히 다 연인일 줄 알았는데 은근 친구인 사람들도 있네. 오늘 소개팅 기대도 되죠, 여러분들? 매칭 기대도 되지? 오늘 막 커플 막 우수수 이렇게 쏟아져 나와야지. 크리스마스인데 크리스마스의 기적 해야지. 근데 이게 모르는 거예요, 이거. 친구 만들러 왔다가 어, 딱 이제 상대방 딱 보고 나서 갑자기 마음이 바뀔 수도 있어요. 기대해 봅니다. 우리 모두 한마음 한 뜻으로 빌어봅니다. 커플 많이 생기기를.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저 좀 꼭 뽑아주세요 라든가, 연인 꼭 만들어 가고 싶어요 뭐라든가, 구 번님 사랑해요 라든가, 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면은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일 번 못 사귀어도 게임 친구라도. 이 번 친구에서 뭐가 될지는 모르겠네요. 잘 부탁합니다. 삼 번 친해지기라도 합시다. 사 번 즐거운 시간 잘 보내고 가면 좋겠네요. 오 번 우리는 힐링을 하러 왔지 상처를 받으러 온 것이 아님을 생각하며 즐깁시다. 육 번 칠 번님 게임 취향이 비슷한 것 같은데 혹시 연인이 안 되신다면 저와 게임 부스로 가실까요? 칠 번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다들 그냥 어 본인이 이렇게 연인이 될 거라는 생각은 안 하나 봐. 커플 될 거라는 생각 안 하나 봐. 그냥 다들 그냥 아이 뭐 친구라도 하자. 우리 그냥 재밌게 놀다 가자. 그냥 친해지자. 그냥 다 그러고 있어 그냥. <laughs> 아니 오늘 오늘 매칭 기대도 되는 거야 뭐야? 기대도 되는 거 맞아? <laughs> 다들 별로 소개팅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것 같은데? 어 어쨌든 뭐 알겠습니다. 자, 질문이 이렇게 끝이 났고, 자, 매칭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칭은 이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은 개인 방에다가 써주시면 됩니다. 기회는 총 세 번이 있고요. 선택을 받은 사람은 본인의 선택을 유지를 할지 아니면 취소하고 들어온 고백을 받아줄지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은 선택해주세요. 자, 선택 끝났고요. 선택 끝났고 이제 선택받으신 분들 이제 본인의 선택을 유지할지 아니면은 고백을 받아줄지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나 일 번, 칠 번 매칭됐습니다. 일 번, 칠 번 매칭됐어요. 자, 매칭 안 되신 분들은 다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선택 끝났고요. 본인의 선택을 유지할지 아니면은 고백을 받아줄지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끝났는데? 자, 일, 삼 번, 사 번 매칭됐고요. 이 번, 육 번 매칭됐습니다. 자, 오 번 분은 이게 홀수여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한 명이 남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오 번 분은 제가 크리스마스 외롭게 보내지 마시라고 기프티콘 하나 보내드릴게요. 자, 결과는 일 번, 칠 번, 이 번, 육 번, 삼 번, 사 번. 그럼 이제 나머지 분들, 자, 매칭된 분들끼리 통화, 어, 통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일 번, 칠 번 먼저 가죠. 오, 내가 다 떨리네. 우, 우. 그럼 일 번님 먼저 자기소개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남자고요. 열일곱 살이에요.
어, 열일곱의 남성분. 자, 일 번 분은 열일곱 살의 남성분이었고, 자.
떨려.
<laughs> 왜, 왜 이렇게 떨려해? 자, 그러면 칠 번 분 말씀해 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어, 여자고 스물한, 아, 스무 살입니다.
남녀 커플. 오, 남녀 커플. 일 번, 칠 번 남녀 커플이었고요. 나이도 비슷해. 어, 세 살 차이 나쁘지 않아요. 어, 좋아, 좋아. 어, 좋습니다. 그러면은 개인방에다가 최종 결정 써주시고요. 결과는 이따 컨텐츠 다 끝나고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개인방에다 써주시면 돼요. 혹시 두 분 더 하실 이야기 있나요? 두 분이서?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이 번, 육 번. 자, 이 번 먼저 할까요? 이 번 분 자기소개해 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그 열일곱 살 여자 이 번입니다.
어, 아, 좋습니다. 이 번 분은 어, 열일곱 살 여성분이셨습니다. 육 번 분도 자기소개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스물일곱 살 여자입니다.
어!
<laughs>
잠깐만.
육 번 분은 스물일곱 살 여성분이셨다.
나한테 왜 그랬어요?
아, 그 취미로 써주신 게 이 번님께서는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시고 게임하는 걸 좋아하는 분이 해주셔서 아, 둘 다 좋아가지고 <laughs> 고르기가 힘들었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
약간 게임하는 걸 보면서 아, 남성분인가? 약간 그랬던 건가요?
아니요, 그냥 게임을 좋아해서요.
아, 그냥 친구를 만들러 왔다.
네.
아, 친구를 만들러 왔는데 어, 근데 어, 두 분 다 친구 만들러 온다고 써주셨는데?
네, 맞아요.
어, 그러면은 잘 된 거 아닌가요, 이번이?
어, 그래도, 아, 육 번님 여자일 줄은 몰랐는데, 아, 되게 좋아하긴 하네요.
아, 아, 남사친을 원했다.
<laughs> 아이,
아, 이런 이런.
아,
아, 그건 또 몰랐네.
아이, 그런 뜻은 아니고, 내가.
아, 남사친이요.
아, 상처. <laughs>
아, 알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어, 개인방에다가 최종 결정 써주시면은 컨텐츠 끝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사 번 갈게요. 과연 이번에는 커플이 될지. 그냥 그거 먼저 보고 갈까요? 삼 번, 사 번 오늘 컨텐츠 지원 동기. 삼 번 분은 연인이라고 쓰셨고요. 사 번 분은 친구라고 쓰셨거든요. 오늘 둘 중 한 명은 울겠네. 삼 번님 먼저 가죠. 삼 번님. 삼 번님 자기소개 해주시겠어요?
네, 저는 여자고요. 열여덟 살 아이엔티피 여자라고 합니다.
<laughs> 삼 번 분은, 삼 번 분은 이제 열여덟 살 여성분이셨습니다. 그럼 과연 삼 번 분의 바람대로 오늘 연인을 만들어 갈 수 있을 것인가? 커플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사 번님 자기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저도 여자 스무 살입니다.
사 번님도 스무 살 여성분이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삼 번님이 원하는 대로 연인을 이루지 못했네요. 삼 번님은 어떠시죠?
어, 친구 하실까요?
어, 좋습니다.
아, 비록 연인으로 왔지만 친구를 만들어 가겠다. 이래놓고 이제 둘 다 싫다고 쓸 수도 있어. <laughs> 아, 일단 최종 결정 보내주시면은 정리해가지고 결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원래 참가자 다 하면은 성비가 나름 비슷했어. 성비가 나름 비슷했는데 하필 참가가 안 된다고 빠져버린 사람들이 두 분이 남성분이셨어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매칭이 안 된 분도 남성분이었어. 그래서 결국 남은 사람은 남성분 하나였고 여성분이 다섯 분이었지. 음, 그래서 나도 근데 어 그럴 줄 몰랐어요. 이렇게 성비가 치울질 줄 몰랐어. 그래서 남녀 한 커플 나왔다고요? 그거 모르는 거지. 아직 최종 결정 안 받잖아요. 그거 아직 모르는 거지. 최종 결정 안 나왔잖아. 그거 모르는 거지. 최종 결정 이제 보고, 자, 마지막 최종 결정. 자, 여러분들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일단 세 커플 중에 두 커플이 붙었습니다. 결과는 남녀 커플 떨어지고 동성 커플 둘, 둘만 붙었습니다. 아니 기껏 소개팅 준비했더니 결국 내가 생각했던 그림이 이게 아닌데. 결국 승리자는 기프트콘인가? 어, 아쉽게 이번 소개팅 컨텐츠에 커플은 없었다. 솔로는 승리한다? 아니 채팅창 개 좋아하네. 어, 자기들 일 아니라고 다른 사람 소개팅 떨어졌다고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내년엔 내년엔 너다. 어, 내년에는 내년 크리스마스 소개팅은 너다. 어, 너가 떨어진다. 어쨌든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다들 잘 보내시고요. 아쉽게 올해는 어, 트수 커플이 잘 안 됐지만 우리 내년 내년을 기억해 봅시다. 어, 내년에는 생기겠지. 내년에는 생기겠지. 그럼 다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여러분. 유바 유바.